네, 아리랑 음, 우리 가락 노래죠. 음, 아리랑 어, 모르시는 분이 없습니다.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이 민요, 민요인데요. 자, 여지껏 음, 배웠, 잘 배웠으면 이 아리랑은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사분의 삼 박자 쿵, 짝, 짝, 강, 양, 양 이거죠. 자, 그러면은 어, 계이름으로 한다고 하면은 솔라 솔라 도레 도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이, 이거를 다시 들어보겠습니다. 첫 박에, 예, 첫 박에서 조금만 음, 뭔가 기둥을 세우듯이 짠, 자자자, 짠, 자자자, 짠, 자, 자자자, 짠, 자자자 이런 느낌으로. 음, 이 첫 박에는 저 굵직하게, 예? 그러면 솔라 솔라 한다면은 여기 보시면 도시 솔라 되죠. 솔에서 라, 여기는 그냥 호흡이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 첫째 마디가 해결이 됩니다. 짠, 짜자잔. 예. 자, 한 박자 반이죠. 첫 박에는. 예. 처음만 강으로 오고 나머지는 다 약으로 빼겠습니다. 솔라 솔라 탕블럭으로, 응. 계신 상태에서 예, 악기 움직이지 말고 어, 그 상태에서 잔자 차자 솔라, 예, 솔라 솔라 이렇게 해주시고 콩알만큼 올라가서 또 똑같이 그냥 숨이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똑같습니다. 방식이. 네. 도래도래도 음.
네. 이렇게 숨 쉬면 되죠? 어. 네. 두 번을 그렇게 똑같이 쉼, 숨을 쉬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시면서. 자, 제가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. 이거 아니고요. 이렇게 깊은 숨으로 이렇게 쉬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셋째 마디 보면 미레미 도라, 여기에서 한 방일 때는 지난 시간에 잼이라고 하기로 했습니다. 지난번에 해서 잼 딸기 딸기 잼 여기까지 미레미 도라솔 미레미 도라솔. 그래서 네. 자, 미레미는 그 자리에서 그냥 불면 되는데 도 콩알만큼 내려오고 또 생각외로 좀 더 커다란 콩알만큼 내려서 라, 솔 이렇게 갑니다. 미레미 도 라 솔 라 솔 라 솔라 솔라는 아까 처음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. 네, 아라리요 그 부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. 네, 솔라 솔라에서 어, 여기를 이게 아니고 목에서 그냥 이렇게 숨 쉬면 되겠습니다. 깊은 숨으로. 네. 자, 음, 자, 거기 어, 첫째 줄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. 네. 자, 둘째 줄 넘어가면 마찬가지로 딴다라라. 네, 똑같죠? 첫째 줄 둘째 마디랑. 그 다음에 고개를 넘어간다. 이 부분에서 미레 도라솔라 한, 두 개가 한 박자씩인데 딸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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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딸기 딸기 하면은 딸의 받침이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가 미레 도라솔라 아마 이렇게 갈 것입니다. 어.
네. 미, 미, 레, 도까지는 조금씩만 내려도 되는데 이 라가 생각외로 조금 많이 내려옵니다. 도, 라. 솔라는 그냥 그 자리에서 붉은 맛이고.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음. 이만큼 가서 그냥 도레 도, 도 똑같은 음이 도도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앞에 도는 끊습니다. 도레 도, 도 이렇게 짠, 짜, 짠, 짠 이렇게 갑니다. 그 다음에 자, 솔솔 이 부분에서 아, 나를 버리고 왜 갔냐고 좀 강조하기 위해서 그냥 크게 불겠습니다. 솔이 세 번 나왔는데 자, 다 끊지 앞에 두 개. 짠, 짜 끊어놓고 솔, 미, 레 이렇게 이렇게 끊어놓습니다. 어? 다시 보겠습니다. 해놓고 솔미레 연결. 네. 그 다음에는 미레 미 도라 솔라 솔라. 첫째 줄 어, 셋째 마디랑 똑같죠? 어. 자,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나를 버리고. 어. 네, 마지막 줄. 도레 도레 미레 도라 솔라 도레 도 도. 야, 여기는 둘째 줄이랑 똑같지요? 어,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. 자, 우리 다 같이 한번 셋째 줄부터 한 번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 시작.
네, 자, 아리랑 제 설명 잘 들으셨죠? 그대로 똑같은 음이 나왔을 때는 끊는다. 둘째 줄 끝에 보면은 어, 도레 도 도 이런 부분, 셋째 줄에서 솔, 솔 끊어놓고 이렇게 솔미레. 자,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준비 시작. 네, 아리랑 네, 대한민국 사람이면 다 알고 또 전 세계적으로도 어, 많이 예, 알고 있습니다. 아리랑은. 자, 우리 한국 민요 어, 아리랑 열심히 부르셔서 어, 어디서 한번 외국에 갔을 때나 아니면 모임에서, 친구 모임에서도 한번 쫙 연주하기를 바라면서 어, 여기까지 아리랑 수업 마치겠습니다. 네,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